존경하는 백칠만 고양시민 여러분, 김운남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신인선 의원입니다. 우리는 지금 기후위기에 직면하여 세-, 전 세계적으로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시도 여러 가지로 대응을 하고 있지만 그중 온실가스 배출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교-, 어, 교통 부분인 것을 고려해 정부에서 수립한 탄소 중립 녹색 성장 기본계획에 맞추어 전기차 지원, 어, 구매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전기차 화재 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함에 따라 전기차 구입이 급격히 줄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최근 사 년 우리 고양 시민들이 전기차를 구입한 현황을 살펴보면 시민들에게 보조금을 지원하는 예산은 지속적으로 늘고 있지만 집행 잔액은 이천이십삼 년에는 백삼십억 가까이, 작년에는 무려, 무려 삼백이십구억 가까이 잔액이 발생했습니다. 시장님, 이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 고양시에서 추진해야 할 사업들이 무수히 많은데 저렇게나 많은 예산이 남아있는 상황이 안타깝지 않습니까? 시장님은 왜 우리 고양 시민들이 전기차를 구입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영상 하나를 보시겠습니다.
수조에 담궈서 끄는 게 아주 유용합니다. 하지만 이런 진화용 수조가 많이 부족합니다. 어느 광역시는 등록된 전기차만 사만 대가 넘는데 진화용 수조는 딱 한 개뿐입니다. 이슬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택가에 세운 전기차에서 폭발음과 함께 불길이 치솟습니다. 소방관들이 쉴 새 없이 물을 뿌리지만 불은 쉽사리 잡히지 않습니다. 등록 대수 대비 화재 발생 비율은 전기차와 내연기관차가 비슷하지만 진화는 전기차가 훨씬 어렵습니다. 전기차는 배터리가 젖는 걸 막기 위해 방수 처리를 해놓는 데다 국내 전기차에 주로 쓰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경우 화재 시 몇 분 안에 천 도 가까이 열이 올라가는 열폭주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해질이 이제 원료고 양극재에서 산소가 나오죠. 리튬을 먹여놓은 음극 탄소 재료에도 불이 잘 붙거든요. 이런 것들이 붙으면 그냥 불이 순식간에 확 나는 거죠.
이 때문에 최근엔 불이 난 전기차에 공기 차단용 덮개를 씌운 뒤 주변에 수조를 설치해 침수시키는 진화법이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전국 소방서에 보급된 진화용 수조는 아직 이백여 개에 그칩니다. 전기차 사만 삼천 대가 등록된 인천엔 단 한 개 배치됐습니다.
이마저도 수조를 설치하기 어려운 곳이나 대형 차량 화재에서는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다양한 진화 장비를 개발할 필요가 있고 표준화 규정을 만들어서 전기차가 화재가 발생했을 때 제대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 마련도 필요합니다.
네, 보신 것처럼 최근 전기차에 관련하여 배터리 문제로 화재 사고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 당장 우리 고양시에서 발생하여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안전이 보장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고양 시민들이 어떻게 마음 놓고 구매를 할 수 있겠습니까? 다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네. 아닌데? 아, 그 앞에 하나 넘겨주세요. 네. 어, 지금 보면 다른, 어, 이에 비해서 다른 지자체, 그러니까 경기도에 있는 과천시, 광명시 등 다른 경기도 외에 있는 여섯 개 지자체에서는 전기차 관리 부서에서 화재 예방 및 안전시설 지원책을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고양시는 선제적으로 대처해도 모자랄 판에 뒤처져 있는 이 현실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제라도 관련 근거를 조속히 마련하고 안전 문제에 대해 예방책을 하나하나 마련해서 고양 시민들이 안심하고 탄소 배출을 줄이는 전기 자동차를 구입해 망설이지 않게 해서 기후위기 극복에 모범적으로 대응하는 도시를, 도시로 발돋움해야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